1952년 일본 고지마 섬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젊은 암컷 원숭이가 모래가 묻은 고구마를 물에 씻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혁신적인 행동이었죠. 곧 그녀의 어미와 친구들이 이 행동을 따라했습니다. 5년 후 이 섬의 원숭이 대부분이 고구마를 씻어 먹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평범한 사회학습입니다. 하지만 이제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1958년 가을, 마치 임계점에 도달한 것처럼 갑자기 모든 원숭이가 고구마를 씻기 시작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다른 섬의 원숭이들도 같은 행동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물리적 접촉이 없었는데도 말이죠. 마치 보이지 않는 네트워크로 연결된 것처럼 지식이 순간적으로 전파되었습니다. 이것이 100번째 원숭이 현상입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일까요? 그리고 만약 사실이라면 무엇을 의미할까요? 더 나아가 칼 융이 제안한 집단무의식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다는 증거일까요? 100번째 원숭이 이론은 라이얼 왓슨이라는 생물학자가 1979년 그의 책에서 대중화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일정 수의 개체가 새로운 행동을 배우면 갑자기 전체 집단이 그 행동을 습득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임계질량에 도달한 것처럼 말이죠. 이 이론은 즉시 뉴에이지 운동과 대안 사상가들에게 받아들여졌습니다. 인류의식의 도약, 집단 깨달음, 평화로운 세계로의 전환을 설명하는 메타포로 사용되었죠. 만약 충분한 사람들이 평화를 원하면 갑자기 전 세계가 평화로워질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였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회의적이었습니다. 실제로 고지마 섬의 원숭이를 연구했던 일본 영장류학자들은 왓슨의 설명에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들의 관찰 기록에 따르면 이야기는 다소 과장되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1953년 이모라는 이름의 18개월 된 암컷 원숭이가 처음으로 고구마를 물에 씻었습니다. 이것은 확실합니다. 이후 5년간 이 행동이 천천히 퍼졌습니다. 어린 원숭이들이 먼저 배웠고 그들의 어미들이 따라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집단 전환은 없었습니다. 모든 원숭이가 한꺼번에 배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일부 늙은 원숭이들은 끝까지 고구마를 씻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섬의 원숭이들이 동시에 같은 행동을 시작했다는 증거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100번째 원숭이 이론은 완전한 신화일까요? 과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호소력을 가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직관적으로 느끼는 무언가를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말콤 글래드웰은 그의 책 티핑 포인트에서 사회 변화가 어떻게 임계점에 도달하면 급속히 확산되는지 설명합니다. 이것은 100번째 원숭이와 비슷한 개념이지만 신비한 텔레파시가 아니라 사회 네트워크와 정보 확산으로 설명합니다. 루퍼트 셸드레이크라는 생물학자는 형태장 이론을 제안했습니다. 생명체들이 보이지 않는 장을 통해 연결되어 있고 정보가 이 장을 통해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100번째 원숭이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메커니즘일 수 있습니다. 셸드레이크는 여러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한 지역에서 사람들이 새로운 퍼즐을 풀면 다른 지역 사람들이 같은 퍼즐을 더 빨리 푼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주장합니다. 마치 해법이 형태장을 통해 전달되는 것처럼 말이죠. 대부분의 주류 과학자들은 셸드레이크의 이론을 의사과학으로 간주합니다. 실험 설계에 문제가 있고 결과가 재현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는 그의 아이디어에서 탐구할 가치가 있는 무언가를 봅니다. 양자 얽힘은 흥미로운 물리 현상입니다. 두 입자가 얽혀 있으면 한 입자의 상태를 측정하는 순간 다른 입자의 상태가 즉시 결정됩니다. 거리와 무관하게 말이죠. 아인슈타인은 이것을 유령 같은 원격 작용이라고 불렀습니다. 일부 사상가들은 양자 얽힘이 의식의 비국소적 연결을 설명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만약 우리의 뇌가 양자 수준에서 작동한다면, 그리고 의식이 양자 현상이라면 의식들이 서로 얽혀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것은 매우 투기적인 아이디어입니다. 뇌가 양자 효과를 유지하기에는 너무 덥고 습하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하지만 로저 펜로즈와 스튜어트 해머로프 같은 과학자들은 미세소관이라는 뇌 구조가 양자 계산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100번째 원숭이 이야기는 과학적으로 부정확할 수 있지만 강력한 메타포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정말 분리된 개체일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이 연결이 집단 의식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까요? 칼 융은 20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심리학자 중 한 명입니다. 프로이트의 제자였지만 나중에 독자적인 길을 걸었죠. 그의 가장 혁명적인 개념 중 하나가 집단무의식입니다.
융에 따르면 인간의 정신은 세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의식, 개인무의식, 그리고 집단무의식입니다. 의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음입니다. 개인무의식은 억압된 기억과 경험들입니다. 하지만 집단무의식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개인의 경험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인류의 진화 역사에서 물려받은 것입니다. 수백만 년의 인간 경험이 우리 정신 깊은 곳에 새겨져 있다는 것이죠. 이 집단무의식은 원형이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원형은 보편적인 상징과 이미지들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영웅, 그림자, 아니마, 아니무스 같은 것들이죠. 이 원형들은 모든 문화의 신화와 꿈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융은 세계 각지의 신화를 연구하면서 놀라운 유사성을 발견했습니다. 서로 접촉한 적 없는 문화들이 비슷한 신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홍수 신화, 영웅의 여정, 죽음과 부활의 이야기 등이 전 세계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 설명은 확산입니다. 고대의 문화 간 교류가 있었고 이야기가 전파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융은 이것만으로는 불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접촉이 없었던 문화들 사이에도 유사성이 있었으니까요. 집단무의식의 증거로 융은 동시성 현상도 제시했습니다. 동시성은 의미 있는 우연의 일치입니다. 인과관계없이 두 사건이 의미적으로 연결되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융의 환자 중 한 명이 황금 풍뎅이 꿈을 이야기하는 순간 창문에 진짜 풍뎅이가 부딪혔다고 합니다. 우연일까요? 융은 이것이 집단무의식의 작동 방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신과 물질 사이에 비인과적 연결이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 심리학자들은 융의 집단무의식을 어떻게 볼까요? 의견이 분분합니다. 많은 이들은 이것을 과학적으로 검증할 수 없는 형이상학적 개념으로 봅니다. 하지만 진화심리학은 비슷한 아이디어를 다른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진화심리학에 따르면 우리 뇌는 진화 과정에서 특정 인지 모듈들을 발달시켰습니다. 얼굴 인식, 위험 감지, 사회적 계층 이해 같은 것들이죠. 이런 모듈들은 보편적입니다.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융의 원형과 비슷하지 않나요? 차이는 설명 방식입니다. 융은 신비로운 집단무의식을 말했지만 진화심리학은 자연선택으로 설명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비슷합니다. 인류 공통의 심리 구조가 있다는 것입니다. 조지프 캠벨은 융의 아이디어를 신화 연구에 적용했습니다.
그의 책 천의 얼굴을 가진 영웅에서 그는 monomyth, 즉 단일 신화를 제안합니다. 모든 영웅 이야기가 같은 구조를 따른다는 것이죠. 영웅의 여정은 이렇습니다. 평범한 세계에서 시작, 모험의 부름, 거부, 멘토 만남, 문턱 넘기, 시련 보상, 귀환, 그리고 변화된 세계. 스타워즈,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 모두 이 패턴을 따릅니다. 왜 이런 패턴이 존재할까요? 캠벨은 융을 따라 집단무의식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영웅의 여정은 실제로는 개인의 심리적 성장 과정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거치는 자아 발견의 여정이죠. 신경과학은 흥미로운 발견을 했습니다. 거울 뉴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볼 때 마치 자신이 그 행동을 하는 것처럼 활성화되는 뇌세포입니다. 이것은 공감과 학습의 기초입니다. 거울 뉴런이 집단무의식과 관련이 있을까요? 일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경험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느낄 수 있다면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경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흐릿할 수 있습니다. 집단명상 실험도 흥미롭습니다. 초월명상 단체는 대규모 명상이 범죄율을 낮춘다고 주장합니다. 1993년 워싱턴 DC에서 4,000명이 명상했을 때 폭력 범죄가 23% 감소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를 혼동하고 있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여름이라 범죄가 원래 줄어들 시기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집단의식이 물리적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아이디어는 매혹적입니다. 2003년 철학자 닉 보스트롬은 충격적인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컴퓨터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의 논문에서 그는 놀라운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시뮬레이션 속에 산다는 것이 매우 가능성 높다는 것이었습니다. 보스트롬의 논증은 이렇습니다. 세 가지 명제 중 적어도 하나는 참이어야 합니다. 첫째, 문명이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는 기술 수준에 도달하기 전에 멸망한다. 둘째, 고등 문명이 시뮬레이션을 만들지 않기로 선택한다. 셋째, 우리는 거의 확실히 시뮬레이션 속에 살고 있다. 왜 셋째가 나올까요? 만약 첫째와 둘째가 거짓이라면, 즉 문명이 살아남고 시뮬레이션을 만든다면 그들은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만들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우주는 하나인데 시뮬레이션 우주는 수십억 개일 것입니다. 확률적으로 우리가 진짜 우주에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진지한 철학자, 물리학자, 컴퓨터 과학자들이 이 가능성을 토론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우리가 기본 현실에 살 확률이 10억 분의 1이라고 말했습니다. 시뮬레이션 가설이 사실이라면 100번째 원숭이와 집단무의식을 설명할 수 있을까요? 흥미롭게도 그럴 수 있습니다. 컴퓨터 시뮬레이션에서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합니다. 비디오 게임을 생각해보세요. 심즈 같은 게임에서 캐릭터들은 자신이 시뮬레이션 속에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은 같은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합니다. 한 캐릭터가 배운 것을 다른 캐릭터에게 즉시 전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만약 우리가 시뮬레이션 속에 있다면 집단무의식은 공유 데이터베이스일 수 있습니다. 모든 의식이 접근하는 클라우드 저장소 같은 것이죠. 100번째 원숭이 현상은 이 데이터베이스가 업데이트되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동시성 현상도 설명됩니다. 시뮬레이션에서는 무작위가 진정한 무작위가 아닙니다. 무작위입니다. 패턴이 있습니다. 융이 본 의미 있는 우연은 시뮬레이션의 코드에 내장된 패턴일 수 있습니다. 양자역학도 시뮬레이션 가설과 흥미롭게 맞아떨어집니다. 양자 세계의 이상한 특징들, 관찰자 효과, 불확정성 원리, 얽힘 등은 모두 시뮬레이션의 특징처럼 보입니다. 관찰자 효과를 생각해보세요. 양자 입자는 관찰하기 전까지 확정된 상태가 없습니다. 마치 비디오 게임에서 플레이어가 보지 않는 부분은 렌더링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계산 자원을 절약하기 위해서죠. 불확정성 원리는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정확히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시뮬레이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정보 처리의 한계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무한히 정확하게 계산할 수 없으니까요. 양자 얽힘은 더욱 흥미롭습니다. 두 입자가 얽혀 있으면 거리와 무관하게 즉시 연결됩니다. 이것은 물리적 신호가 전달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보가 빛보다 빠르게 전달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에서 이것은 완벽하게 이해됩니다. 두 데이터 포인트가 같은 메모리 주소를 참조하고 있다면 그들은 물리적 거리와 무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를 바꾸면 다른 것도 즉시 바뀝니다. 플랑크 길이와 플랑크 시간도 의미심장합니다.
이것들은 물리적으로 의미 있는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더 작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치 픽셀과 프레임 레이트 같지 않나요? 시뮬레이션의 해상도와 프레임 속도일 수 있습니다. 일부 물리학자들은 우주가 디지털이라고 주장합니다. 정보가 우주의 기본 구성 요소라는 것입니다. 존 휠러는 비트로부터 존재가 EEPROM 빛나는 개념을 제안했습니다. 물리적 현실이 정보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홀로그래픽 원리도 흥미롭습니다. 이것은 3차원 우주의 모든 정보가 2차원 표면에 인코딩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마치 홀로그램처럼 말이죠. 우리가 보는 3차원 현실은 사실 2차원 정보의 투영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시뮬레이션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컴퓨터 화면은 2차원인데 3차원 세계를 보여줍니다. 만약 우리 우주가 고차원 현실의 투영이라면 우리는 실제로 시뮬레이션 속에 있는 것입니다. 시뮬레이션 가설을 지지하는 증거는 무엇일까요? 직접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간접적인 암시들이 있습니다. 우주의 수학적 구조입니다. 물리 법칙은 놀랍도록 수학적입니다. 왜 자연이 수학을 따를까요? 일부는 이것이 당연하다고 말하지만 다른 이들은 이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우주가 시뮬레이션이라면 수학적 법칙은 프로그램 코드입니다. 미세 조정 문제입니다. 우주의 물리 상수들이 놀랍도록 정확하게 조정되어 있습니다. 조금만 달랐어도 생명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까요? 다중우주 이론은 한 답입니다. 하지만 시뮬레이션 이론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 생명이 가능하도록 파라미터를 설정했다는 것이죠. 양자역학의 이상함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관찰자, 효과, 불확정성, 얽힘 등은 모두 시뮬레이션의 특징처럼 보입니다. 정보 이론입니다. 물리학자들은 점점 더 정보를 근본적인 것으로 봅니다. 질량 마이너스 에너지가 아니라 정보가 우주의 기본 재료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디지털 우주, 즉 시뮬레이션과 일치합니다. 하지만 반증도 있습니다. 첫째, 계산 복잡성입니다. 우주 전체를 시뮬레이션 하려면 엄청난 계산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가능할까요? 일부는 양자 컴퓨터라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입니다.
둘째, 의식 문제입니다. 의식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을까요? 강한 AI가 정말 의식을 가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단지 의식을 모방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철학의 오랜 질문입니다. 셋째, 검증 불가능성입니다. 만약 우리가 시뮬레이션 속에 있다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시뮬레이션 밖을 볼 방법이 없습니다. 검증할 수 없는 가설은 과학적이지 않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glitch를 찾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시뮬레이션이라면 완벽하지 않을 것입니다. 버그가 있을 것입니다. 데자뷔, 만델라 효과, 동시성 같은 현상들이 glitch의 증거일 수 있다는 것이죠. 만델라 효과는 흥미롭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은 거짓 기억을 공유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많은 이들이 넬슨 만델라가 1980년대 감옥에서 죽었다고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는 2013년까지 살았습니다. 이것이 시뮬레이션이 업데이트되면서 생긴 오류일까요? 물리학자들은 실제로 시뮬레이션 증거를 찾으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한 방법은 우주방사선의 패턴을 조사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주가 거대한 격자 위에서 시뮬레이션 된다면 특정 방향에서 온 입자들이 선호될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계산 오류를 찾는 것입니다. 시뮬레이션이 부동소수점 연산을 사용한다면 아주 작은 반올림 오류가 누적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특정 패턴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결정적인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탐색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 시뮬레이션 속에 있다면 그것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시뮬레이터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도록 포장했을까요? 철학적으로 이것은 고대 회의주의와 비슷합니다. 데카르트는 악마가 우리를 속이고 있을 가능성을 고려했습니다. 불교는 마야, 즉 환영의 세계를 말합니다. 플라톤의 동굴 비유도 있습니다. 우리는 동굴벽의 그림자만 보고 있을 뿐 진짜 현실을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시뮬레이션 가설은 이런 오래된 질문을 현대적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차이는 이제 우리가 기술적 방법으로 검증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시뮬레이션이 사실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일상생활이 바뀔까요? 아마 아닐 것입니다. 고통은 여전히 고통이고 사랑은 여전히 사랑입니다. 시뮬레이션된 의식이라도 의식은 의식입니다. 일부는 종교적 경험이 시뮬레이터와의 접촉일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기적은 코드 수정일 수 있습니다. 계시는 debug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신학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우리는 100번째 원숭이 이론, 칼 융의 집단무의식, 그리고 시뮬레이션 우주가설을 탐구했습니다. 이 세 개념은 서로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공통된 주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이 연결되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100번째 원숭이 이야기는 과학적으로 부정확할 수 있지만 집단 학습과 사회 변화의 tipping point라는 실제 현상을 가리킵니다. 아이디어는 전파됩니다. 임계 질량에 도달하면 급속히 확산됩니다. 이것은 사회학적으로 관찰 가능한 사실입니다. 융의 집단무의식은 신비로운 개념이지만 진화심리학의 보편적 인지 구조와 유사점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이 공유하는 심리적 패턴이 있습니다. 신화, 상징, 원형은 문화를 초월해 나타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시뮬레이션 가설은 이 모든 것을 통합할 수 있는 틀을 제공합니다. 만약 우리가 공유된 디지털 현실 속에 있다면 집단무의식은 공유 데이터베이스이고 100번째 원숭이는 시스템 업데이트이며 동시성은 코드의 패턴입니다. 하지만 시뮬레이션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우리는 같은 원자로 만들어졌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우리는 같은 DNA를 공유합니다. 심리적으로 우리는 같은 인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우리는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자역학은 더 깊은 연결을 암시합니다. 모든 입자는 한때 빅뱅에서 함께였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주 전체는 여전히 얽혀 있습니다. 분리는 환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가 자신을 경험하는 방법일 뿐입니다. 이 관점은 실용적 함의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 연결되어 있다면 개인의 행동이 집단에 영향을 미칩니다. 나비 효과처럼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의식 변화가 정말로 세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명상, 기도, 의도 설정 같은 관행들이 효과가 있을까요? 과학적 증거는 혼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백만 명이 이런 관행에서 가치를 찾습니다. 플라시보 효과라 해도 플라시보 효과는 실제 효과입니다. 집단 명상이 세계 평화를 가져올까요? 아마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연민과 이해를 키운다면 그것은 분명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100번째 원숭이 메타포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변화는 가능합니다. 모든 사람이 바뀔 필요는 없습니다. 임계 질량만 있으면 됩니다. 당신이 그 임계 질량의 일부가 될 수 있습니다. 동시에 비판적 사고도 중요합니다. 영적 개념과 과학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100번째 원숭이 이야기가 문자 그대로 사실이 아니어도 그것이 전하는 메시지는 여전히 의미가 있습니다. 메타포와 사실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뮬레이션 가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사실인지 여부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생각하게 하느냐입니다. 현실의 본질, 의식의 의미, 우리의 위치 같은 근본적 질문들 말이죠. 철학자들이 수천 년간 물었던 질문들입니다. 현대 과학과 기술은 새로운 방식으로 이 질문들에 접근할 도구를 줍니다. 하지만 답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것이 좋은 것일 수 있습니다. 미스터리는 삶을 흥미롭게 만듭니다. 모든 답을 안다면 무슨 재미가 있을까요? 탐구의 과정, 의문을 제기하는 것, 가능성을 상상하는 것 자체가 의미 있습니다. 이 오디오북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호기심과 회의 사이의 균형도 유지했기를 바랍니다. 열린 마음을 가지되 너무 열려서 뇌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말이죠. 이 채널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깊이 있는 탐구를 가능하게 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우리는 정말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시뮬레이션 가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